방송 전 스포일러 다 틀렸다. 나솔 이십칠 기 출연자 스펙 공개. 드디어 나는솔로 이십칠 기 출연자 모두의 직업이 공개되었습니다. 영수는 광진구 거주, 나이는 팔십육 년생에 일 년 동안 극단 생활하다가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싶어서 영상 제작업을 시작, 지금은 자격증을 취득 후 식품 관련 인허가 신고 등의 대리 업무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형은 키가 크고 피부가 하얀 분이고 영호는 팔십칠 년생으로 송파구 거주, 연대기계공학과 졸업 후 현재는 통합과학과 물리화학 부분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실없는 이야기를 잘 받아주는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합니다. 영식은 구십 년생, 직업은 해양수산부 소속 토목직 칠 급 공무원으로 직업상 전국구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말 연애를 선호하고 공무원 월급이 낮아서 경제적으로 강인한 여자를 최고라고 했습니다. 영철은 구십 년생 해운대구 거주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직업은 아이티 회사 컨설턴트이며 이상형은 두부상이라고 합니다. 개그 코드가 좋은 여성, 출산에 무리가 없는 나이의 여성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광수는 팔십팔 년생, 직업은 피부과 일반의이며 종교는 기독교의 킥복싱을 배운다고 합니다. 자녀는 많이 낳는 걸 선호한다고 했습니다. 상철의 나이는 팔십팔 년생, 한국전력공사 근무 중이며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을 본인의 장점으로 어필했습니다. 장거리 연애는 힘들다고 생각하지만 시도하고 극복할 만한 의지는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숙의 거주지는 송파구이며 나이는 팔십구 년생, 국적은 호주입니다. 고려대 대학원 졸업 후 헬스케어 진단 부문 마케팅에서 근무한다고 밝혔고 등산, 독서를 좋아하며 결혼 후 거주지는 한국, 호주 둘 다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정숙의 거주지는 포항, 나이는 구십이 년생이고 이차전지 관련 회사 근무 중이며 취미는 헬스와 스킨스쿠버라고 합니다. 장거리 연애 가능하고 주 일 회 연애를 선호한다고 했습니다. 순자는 구십이 년생으로 서울에 십사 년차 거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직업은 장애인들에게 기업을 연결해주는 비투지 담당이고 이상형은 다정하고 긍정적인 남자입니다. 영자는 구십이 년생, 사는 곳은 성남이며 직업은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에서 근무 중이라고 합니다. 취미는 뜨개질, 페인팅, 밴드, 댄스 등 취미 부자이며 업무 특성상 해외 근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옥수는 구십일 년생으로 거주지는 용산이며 직업은 패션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미국 패션 회사에서 일하고 있으며 한국에서 혼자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 이, 삼 회 데이트를 선호하고 자식 교육은 서울에서 하고 싶다고 합니다. 현숙은 나이는 구십일 년생, 사는 곳은 인천이며 외국계 제약회사 근무 중이라고 합니다. 취미는 꽃꽂이, 야구 경기 관람, 헬스라고 합니다. 특이 이력은 인천 아시안게임 시상식 도우미였다고 합니다. 나는 솔로 이십칠 기 앞으로가 기대됩니다.